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바다 냄새가 나요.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누군가는 여기서 희망을 찾겠죠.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 조금 부끄럽네요. 쓸만해 보이지 않나요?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손재주가 있는 편은 아니에요. 그래도 형태는 갖추지 않았나요? 쓸만해 보이지 않나요? 조금 부끄럽네요. 바다 냄새가 나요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형태는 갖추지 않았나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집 안에 들어가 봐도 될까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기대는 하지 않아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 급한 대로 쓸 수는 있겠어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 그늘에서 잠시 쉬어갈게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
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 급한 대로 쓸 수는 있겠어요. 심호흡을 하면 머리가 맑아질 것 같네요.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 모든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 나무 그림자가 흔들리네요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 놀러 왔었으면 즐거웠을 것 같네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한때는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거리였겠죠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 꽤 만족스러워요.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군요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 아무도 없는 건가요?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. 다음에는 이런 마음으로 태어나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주변을 잘 살펴야겠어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좋은 곳으로 갔을 거예요. 제압하겠어요. 좋은 곳으로 갔을 거예요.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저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수 없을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길이 어지럽네요. 괜찮은 물건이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필요한 물건이 보이는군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다가오는 화살표 운명일까요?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운명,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태어나지 않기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좋은 곳으로 갔을 거예요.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 이제 요령이 생겼어요. 잠시 쉴 시간입니다. 필요한 물건이 보이는군요. 냄새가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정리해야겠어요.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제압하겠어요. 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. 운명이 내려준 선물 같네요. 주변을 잘 살펴야겠어요. 운명이 저를 어디로 인도할까요? 이상한 바위가 있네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
꽤 만족스러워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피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. 이상한 바위가 있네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제압하겠어요. 다음에는 이런 운명으로 태어나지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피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. 경이로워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
사라져라.
누군가 보이면 찾아가야 할까요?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 집 안에 들어가 봐도 될까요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하지 않아요. 제압하겠어요. 다음에는 이런 운명으로 태어나지 않기를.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제압하겠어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창문이 많아서 조심해야겠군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누군가 보이면 찾아가야 할까요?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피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제압하겠어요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피냄새가 퍼지지 않게 잘 정리해야겠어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좋은 곳으로 갔을 거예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창문이 많아서 조심해야겠군요. 파도 소리가 듣기 좋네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찾아가야 할까요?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잘 될 겁니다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제압하겠어요.
받아주세요.
실례합니다. 부디 편히 가시기를. 제압하겠어요.
잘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완, 완, 발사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잠시 묵어도 괜찮을까요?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운명 원망하지 마시길. 제압하겠어요.
발목을 잡을 것이다.
제압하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부디 편히 가시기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뭔가 마음이 편치 않네요. 잠시 쉴 시간입니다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 부디 편히 가시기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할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시간은 쏜살처럼 지나가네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달미야, 이런 운명으로 태어나지 않기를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달미야, 이런 운명으로 태어나지 않기를. 필요한 물건이 보이는군요. 좋은 곳으로 갔을 거예요. 제압하겠어요. 부디 평안 가시기를. 제압하겠어요. 잠시 쉴 시간입니다. 다가오는 화살도 운명일까요? 길이 어지럽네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일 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길이 어지럽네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승리했습니다.
모두 평안히 잠드시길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